안녕하세요. 제일탑 기술학원입니다. 76회가 끝난 지 꽤 됐죠. 그래서 내년 77회 대비반 PLC 과정 초급 과정과 중급 과정의 개설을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초급 과정 같은 경우에는 PLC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11월 16일 토요일 날 시작할 거고요. 그 다음에 중급 과정은 시험을 보셨거나 관연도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 수 있으신 분들, 이분들을 대상으로 중급 과정 일요일 날 개설하려고 합니다. 아직 내년 일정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일정이 나오면은 시간은 좀 변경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11월 16일 토요일 날에는 초급 과정, 그 다음에 11월 17일은 중급 과정으로 개설을 하려고 합니다. 만약에 시험 일정이 좀 당기면은 초급 과정 토요일 다 진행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중급 과정도 마찬가지 토요일 다 진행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직 일정이 큐넷 일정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예정으로는 <clears throat> 11월 16일 토요일 날에는 초급 과정 PLC 처음 접하시는 분들, 또는 PLC를 공부를 했는데 초심으로 돌아와서 처음부터 공부를 하겠다는 사람은 초급 과정 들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중급 과정은 나는 관연도 7회 대비지만은 76회, 75회까지는 어느 정도 나는 풀이 가능하다. 이분들은 중급 과정을 신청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분명히 여러분들이 관연도 문제를 풀으시더라도 처음에 풀었던 방식 다시 또 두 번째 반복을 했을 때는 똑같은 방식으로 풀이하는 것보다는 명령어라든가 또는 다른 방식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서요. 실제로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게 되면은 69회 3일차 문제거든요. 근데 이 문제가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67회 때도 나왔어요. 그러면 아마 69회 때도 영상 설명하면서 67회, 68회 시험 보신 분들은 69회는 합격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자, 이 문제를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했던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한번 제가 풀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이 문제를 다른 거 쓰지 마시고요. 우리 on delay timer 가장 많이 쓰잖아요. TOM. On delay timer만 사용해서도 풀 수 있어야 돼요.
그죠? 그전에는 PBA 동작에서는 TMR을 썼거나 또는 타이머를 카운터를 이용해서 푸는 방식을 있었어요. 근데 이번 시간에는 on delay 타이머만 이용해서 풀이를 하도록 할게요. 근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방식이에요. 자기 위진하는 방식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풀이하는 방식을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그죠? 그래서 요 내용은 여러분들이 뭐 관연도 풀었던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다 알고 계시죠? 요 부분이 힘들어서 우리가 못 풀었을 뿐이지 나머지는 뭐 그렇지 않게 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67회 거 관연도 나와 있습니다. 얘가 67회 문제 나와 있어요. 69회 때 또 나왔어요. 응? 아마 다른 유튜브 동영상에도 보면은 on delay 타이머만 이용해서 풀었던 방식을 이런 경향으로 풀었던 사람은 아직 제가 못 봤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얘를 on delay 타이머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시죠? 풀이 과정은. 자, 내용은 알고 있으니까 새 프로젝트 가서 69회 3일차죠? 3일차 뭐 여러분들이 세 번째 풀었다. 세 번째 333 하셔도 되겠죠. 그죠? 들어갔습니다. 자, 어떻게 푸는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도 한번 풀어보세요. 아, 나는 이거 on delay 타이머로만 적용해서 한번 풀어보겠다 하셔도 돼요. DR30H 변수 device 뭐 PBA 써도 상관없어요. PBA, PBB 연결할 때만 잘 연결하시면 되니까. SSA, SSB, SSC. 그죠? 출력은 B0부터라고 그랬죠? A, B, C, D, E 됐습니다. 자, 간단하게 한번 풀어볼게요. 한번 보세요. 어떤 방식 푸는가? 자, 똑같죠? F3 SSA, 그 다음에 F4 SSB, PBA positive네요. PBA positive, Shift F2 PBA positive에서 F9 M1, M1 잡아야겠죠? 자기자겠죠? F6 M1 F9 M, F9 아니죠. F3 M1 타이머 돌려야겠죠? F10 TOM T1 몇 초? 8초죠. 8초. 8초가 돌아가겠죠? 8초. 그죠? 자, 그 다음에 PBB를 눌렀을 때요. positive네 얘는 Shift F1 PBB Shift F9 M2 마찬가지. M2 타이머 4초제는 1초 간격이니까 F10 TOM T2 4초. 그죠? 자, 그전에는 얘를 TMR로 썼어요. TMR 몰랐던 사람들은 당연히 풀기가 좀 힘들었겠죠. 저렇게 썼단 말이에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쓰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자, A라고 하는 동작은 M1이 동작되면은 E죠. E. F4 M1이 동작되면 E가 바로 동작이 되는 거죠. F9 E가 동작이 되는 거죠. 그죠? 얘는 바로 꺼지니까 상관없죠. 그 다음에 B는요. 한 칸씩 띄울까요? B는 2초가 지나서죠. T1이 2초가 지나서죠. F10 크다. T1이 몇보다 2초보다 크다. 했을 때 B가 들어오는 거죠. D, F9 D가 들어오는 거죠. 그죠? 그럼 그대로 복사하면 되죠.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뭐 복사하는 건 아시니까요. 컨트롤 V. 자, 여기는 T1이 동작되면이니까 T1 해도 되겠네요. F3 T1이 1 되면은 F9A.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이런 식으로 풀었을 때에 제가 어떻게 푼 거나 여러분들도 얘가 될까요? 40, 60이죠. 그 다음에 C, F9 C. 됐죠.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이 부분이죠. 부분. 문제가 어떤 게 발생해요? 이 부분에서 발생하는 거죠. 이 부분에서. 그죠? 뭐가요? 이 부분이 유지가 돼 있어야죠. 만약에 내가 M1을 끊어버리면 타이머 죽어버리니까 결과적으로 얘들이 죽어버리거든요. 이 부분이죠. 얘놈도 마찬가지. 이 부분을 살려놓으면 되겠죠. 이 부분을 살려놔야죠. 위에도 마찬가지. 이 부분을 살려놔야죠. 여기도 살려놔야죠. 살려놔야죠. 우리가 살릴 수 있는 거 뭐야? 요 신호. 맨 처음에 신호 들어왔을 때에 살아있으면은 자기유지라는 개념이 있어요. 요거를 뭘로요? F3 출력으로 자기유지를 걸어주면 돼요. 그죠? 요놈은 C로 해야겠죠? F3C. 요놈은요? B로 해야겠죠? B로 자기유지해서 걸어주면 돼요. 그러면 실제로 M1이 끊겨도 M2가 들어오면은 얘 끊겨야 하거든요. 끊어버릴 거예요. M2로. 그럼 결과적으로 요 타이머가 죽어도 얘들은 살아있죠. 자기유지니까.
그죠? T1. 얘도 마찬가지 뭘로요? F3 A로 살려놓고 이렇게 살려놓고 보기 좋게 가진 걸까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하나를 썼으면은 쓰셔도 돼요. 그럼 실제로 이 시뮬레이션 돌려다 보면은 PBB를 눌러도 요놈이 끊겨요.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우리가 많이 해봤거든요. 어떤 부분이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할 수 있어요. 당연히 PLE는 M2가 들으면 끊기죠. 그죠? 얘는 당연히 M2가 들으면 끊겨요. 얘는 언제까지 누르면 돼요? 1초 전까지만 누르면 되죠. F10 뭐가? T2가 T2죠? 1초니까 11이라 할게요. C까지만 누른다는 얘기예요. 그럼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얘는 뭐야? 얘는 T2로 끊어도 되죠. 끊어도 되고, 그 다음에 11이죠. 이거는 21로 합시다. 이거는 31로 합시다. 이거는 당연히 T2의 비접점이 되겠죠. 온대문까지 하니까. 이렇게 풀어도 풀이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자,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볼게요. 자, 안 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프로그램하면서 수정을 하는 거예요. 얘는 하나 예로 여러분들한테 풀어드리는 겁니다. 다 풀 수 있어요. 여러분들 못 푸는 사람 없습니다. 자, SSA, PBA네요. SSA 눌렀다 뗐어요. 하나씩 들어오죠? 들어왔죠. 그 다음에 PBB를 눌러볼게요. 제가 PBB를 누르면은 밑에서 하나씩 꺼질 거예요. 되죠? 얘도 마찬가지 지금 살아있으면 안 되겠죠? 뭘로요? T2로 끊어버려야겠죠. 그죠? F4 T2로 당연히 끊어야겠죠. 그래서 초기화가 되니까. 자, 여기 부분까지는 이제 이상 없이 됐어요. 첫 번째 문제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A 눌렀다 뗐어요. 됐죠? B 누르면은 밑에서 하나씩 꺼지죠. 자, 앞부분 됐습니다. 자, 이제 뒷부분 해야죠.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우리가 해보는 부분이 어디였어요?
지금 했던 부분은 이 부분을 한 겁니다. 제가 요거는 정상적으로 동작됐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요 부분을 동작을 한번 시켜볼 거예요. 요 부분이요. 그 다음에 여기도 있네요. 하나. 요거 깜빡했네요. 그죠? PBC로 까야겠네요. 뭐 얘 같은 경우는 PBC 뭐 넣어주면 되겠네요. F4 PBC 넣어주면 되겠죠? 마찬가지 얘도 넣어주고 따로 쓰는 거 없으니까. 그러면은 요 파란색 부분 얘를 동작시킬 거예요. 자, 어디가 이제 여러분들이 동작이 안 되는가를 잘 보세요. 자, 2번 동작입니다. 좀 옮겨서 파란색 동작이니까 요 동작을 보기 위해서 시뮬레이션 돌려볼게요. 자, A 눌렀습니다. 자, B 눌렀어요. 안 켜지죠? 자, 이상 없이 동작되죠. 자, 근데 이제 하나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 뭐 이 정도만 풀어도 우리가 시험장에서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대신 만약에 요 부분이 문제가 되겠죠. 정확하게 문제를 푼다면 어떤 게 문제가 되죠? 요 부분이 지금 얘는 몇 초? 이렇게 해서 3초 끊으니까 1초, 2초. 요 2초라는 시간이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끄더라도 요게 타이머 T2 값이 2초만 돌고 다 리셋이 돼야 돼요. 그거 하나 더 만들어주면 되죠. 기존에 했던 사람은 알 거예요. 컨트롤 L. M2가 동작됐을 때는 램프가 하나라도 켜져 있을 겁니다. F3, M2가 동작됐을 때는 하나 더 켜져 있을 거예요. 그죠? 램프 다 끄면 되죠. 그죠? F4, A. 요거는 뭐 기존에 됐으니까 F4, B, F4, C, F4, D, F4, E. 램프가 다 꺼지면은 F9, M3 잡아서 M3으로 꺼도 되죠. 이 부분을 F4, M3, M3 비접점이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돌려볼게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도 있다. 여러분들이 좀 알아놓으시는 게 좋겠죠. 특이한 점 뭡니까? 특이한 점은 요 부분이 자기유지 걸어버렸다는 얘기죠. 이는 굳이 걸 필요 없겠죠. 자, 요런 식으로 해서 다시 한번 돌려볼까요? 동작이 되는가? 이것도 바로 끝나면은 요 타이머도 끝나야죠. A 돌아가고 바로 끝나나요? 나머지 타이머가 더 안 돌 거예요. T2가 더 안 돌죠. 다시 2초까지 돌겠죠. 2초 돌고 끝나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처음에 했을 때하고 두 번째 했을 때하고 프로그램에 좀 변형을 좀 해서 여러분들이 좀 간략할 수 있는 거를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똑같은 문제를 반복해서 다음에도 문제를 푸는데 지난번에 풀었던 방식이랑 이번에 풀었던 방식이 똑같다. 그러면 실력이 안 늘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좀 내용을 좀 더 알차게 공부하시면은 아마 과년도 문제만 정리하시더라도 76회, 그래서 76회도 편안하게 시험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지금 강좌는 <laughs> 죄송합니다. 학원 초급 과정하고 중급 과정 알리려고 1분 하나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고생하셨고 77회는 77이네요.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운 따라서 럭키 세븐이잖아요. 두 개나 있네. 모든 분들이 다 좋은 결과 얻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